그 얘기.
예, 한족이 아니라 그 사람들은 조선족이 팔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음.
그 삼 개 사단 그 장개석하고 싸울 때 삼 개 사단을 사월 달에 한 달 전에 육이오 때 장개석 그 모택동이 허락해주면서 주면서 이 주 만에 전쟁을 잘해서 옹진반도하고 다 잡아먹는 바람에 김일성이가 전쟁하고 이 주 만에 인민군 삼 개 사단을 전부 다 이계가 특전을 시켰고, 그 삼 개 사단에 올 때에 장개석 이겼던 그 성저 보상금을 중국에다 은행에다 예치를 했어요. 그래서 그 삼 개 사단이 중국에 들어와서 친중파가 됐어요. 예, 그 저는 이제 그 자녀들이 이게 뭐 촛불 여학생으로 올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예, 예, 본인으로서. 예, 예.
아, 그래서 요 장개석이가 장개석 유명한 사람인데 이분이 잘만 했으면은 중국이 공산화 안 돼. 중국이 공산화 안 되면은 휴전선 안 생겨. 휴전선 안 생겨. 이건 중국이 공산화 되는 바람에 삼팔선이 생긴 거야.
저, 이제 제가 저 지난 어제 강의 듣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지금 이제 육이오 전쟁 치고 나가지고 중공군이 들어왔을 때 중공군이 왜 들어왔는가, 이 성분이 어떤 성분인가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제 거제도 포로수용소에서 유엔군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이제 성분을 조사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뭐냐면 대만군 이제 어 북한으로 갈래 중국으로 갈래 하는데 안 간다 그럽니다.
음, 그렇죠.
그럼 어디로 가느냐, 대만 간다 그랬습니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어, 대만을 왜 가느냐, 그 자유가 있죠. 근데 이제 장개석 군대였던 겁니다.
음, 음. 그렇죠. 국민, 예.
국민군.
잡혔던 사람을 청바지로.
예, 그래서 이제 더 연구를 했는데 왜 그러면 초기에 대만 인해전술을 해가 중국이 대규, 대규모 앞장을 세우고 피리 불고 막걸리 주면서 이제 피리 불고 막 인해전술을 했는데 어, 아마 수십만 명의 이 국부군 장개석 군대가 포로 잡혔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맞아요.
중국 전역에. 예, 항복했는데 이 사람들 포로 수용소에 있으면서 이거 죽이도 모르고 살리도 못하고 그 당시 실향 난이 많았습니다.
항복하고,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 수십만 명 되는 국부군 출신들을 식량 줄 식량이라든가 이 처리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모택동은 이제 사회 불순 계급의 소탕 청소하는 하나의 일환으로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어, 어, 어.
한국전쟁에 자동적으로 처리하도록 쓰레기 청소하듯이 예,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때 나오기 평양이
인종 청소 비슷하게 어, 그런 것이 하나 요인이고, 또 한 가지는 우리나라 지금 저, 저 한강다리 철교로 내려온 서울 점령하는 그 최정예부대 일본군, 아, 저, 저 북괴군이죠, 인민군.
음, 음. 네네네네.
그것이 아마 모택동이가 김일성한테 애걸복걸 해가지고 준 그 조선 의용군, 만주에 있는 그 의용군인데, 제가 원광대에 있으면서 어, 조선족 출신 학자들한테 육이오 전쟁 강의를 좀 들은 적이 있었는데, 어, 사십구 년 시월 달에 어, 중화인민공화국이 성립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음, 음, 네.
그때 모택동이가 연설하는데 조선족을 칭찬하면서 우리 어, 중화인민공화국의 그 이 성립되는 이게 빌딩에 이 한 모서리에 붉은 피가 조선 의용군의 그 공적을 이야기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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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어, 최전선에서 뛰어서 만주에서 어, 이 장, 장개석 군대를 내쫓아서 대만으로 쫓아냈는데 극복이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조선 의용군이 그 부대를 김일성한테 준 겁니다.
음.
처음에 병력이 한 삼만 오만 정도 되고 나중에는 추가로 보냈는데 뭐 일설에는 뭐 총 한 삼십, 이삼십만 명까지 어, 투입을 했다 그러고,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 때 북한 군대 아주 그 최전선의 사단장 내대장 전부 다 그 사람들이 다 작전지휘를 했답니다.
맞죠. 아.
그만큼 전투 경력이 뛰어나고, 그러면 이제 그 조선 의용군이 왜 열심히 싸웠느냐? 그 당시에 그 장개석 군대하고 모택동 군대가 만주 지방의 헤게모니를 위해서 경쟁, 정책 경쟁을 했는데 장개석 군대는 한족 위주입니다.
음. 음.
그런데 장, 뭐, 장개석 군대는 한족 위주 전쟁 정책을 했고, 모택동은 병력이 딸리지 않습니까?
아. 음.
그러니까 minority에
음.
평등권 주고 여성에게 이제 홍문 여성 있지 않습니까?
음. 네.
해서 여성하고 소수민족에게 집권하면은 평등한 권리를 주겠다 해서 이제 꼬셨다는 이야기죠.
음.
그때에 만주에 있는 그 이 조선족들이 배팅 고민했다 그래요.
전략이. 음.
장개석한테 붙을 것인가, 모택동한테 붙을 것인가.
음.
근데 모택동이가 어?
음.
이퀄하게 평등하게 해주겠다니까. 여성 평등, 어, minority 평등하니까 거기에 구십 퍼센트가 그걸 투, 거기에 공산당 쪽으로 가가지고 그것이 결국은 장개석이가 정, 전시 정책, 소수민족의 정책에서 실패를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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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심을 민, 민심을 뭐 공산 공산당은 민심을 얻고 예.
그래서 예, 저 민심, 그게, 그게 민심이죠.
예.
공산당이 민심을 확보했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어, 중요시하고 싶고, 그 육이오 전쟁에서 이 굉장히 공을 세운 것이 모택동 휘하에 있던 조선 의용군 출신들이 이 동족 싸움인데 그 베테랑들이 싸웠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그 여기 좀 보면 알다시피 어, 낙동강 전선에서 어, 다른 데는 다 지하에서 좌익들이 올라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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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완장 차고.
네.
근데 낙동강 전선에 숨어있던 언더에 있는 지하 좌익들이 유엔군하고 이 국군 때문에 언더에서 자기 정체를 노출을 못, 못 시켰단 말이에요. 두더지가 딱 올라와야 되는데, 그래서 이스라엘은 오늘날의 좌익의 어떤 활동하는 활약상은 주목을 하는 것이 낙동강 전선에 숨어 있었던 left.
네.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제 국민들도 우리 경상도라면 이게 낙동강 전선에 애국자들 그 터, 터였는데 지금은 보니까 뭡니까?
음.
상당히 많은 좌익들이 낙동강 여기에서 꼬리를 틀고 있지 않습니까?
하여튼 마산이 막 같이 막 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서, 무서운 것은 낙동강 전선의 지하에 숨어 있었던 그 좌익이 삼십 년 동안에, 예?
<laughs> 맞아요. 예. 음. 음. 맞아요.
이게 힘을 비축한 것이다. 이제 국민들이 이제 이 알았을 때는, 속았을 때는 늦은 것이었죠. 그것이 우리나라 현재 비극입니다.
우리 지역이라면 하여튼 마산이 가첩이 많다 이렇게 한답니다.
아, 예, 예, 예.
<laughs> 예, 아, 그건 하더라고요.
그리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짜 핵심은요. 예.
아, 그래서 지금 이제 재미난 것이, 어, 남한은 중국 공산당하고 경사되고 있고, 교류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정장 정책 협의하고 있는데, 북한은 또 이제 미국 쪽에 왔다 갔다 하지 않습니까?
네.
이제 북핵 문제 때문에 북, 미국은 핵을 철거하려고 이제 북한하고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남북한이 통일은 못 되고, 어, 옛날에 과거에 이제 오스트리아, 프랑스, 프로이센, 영국처럼 적이 아군이 되고 동맹이 되고 아군이 적됐어요.
네. 북미 평화회담하고, 예.
닉슨이 그 저 흐루쇼프를 하고 싸우는 과정에서 미국하고 붙어가지고 이 닉슨하고 모택동하고 회담하면서 친구가 됐지 않습니까? 원수가?
예, 예.
그러듯이 지금 남북한 간에도 어 미국, 아, 이제 미국하고 북한 관계, 또 중국하고 한국 관계가 과거에 그 모택동이가 닉슨하고 접촉하듯이 이 외교의 혁명의 가능성이 지금 아주 지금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걸 좀 주목을 해야 되지 않는 그런 정세라고 이렇게 에, 보고 싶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내려갑시다.
예.